자, 안녕하십니까. 하이퍼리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세종대학교 창의인재 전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능이 다가오면서 이렇게 이제 세종대학교처럼 1단계 합격자가 발표가 나면 학생들이 약간 고민스럽긴 해요. 왜냐하면 내 현재 성적으로도 정시로 세종대학교를 갈 수 있을 텐데, 아니면 세종대보다 더 나은 대학을 갈 수 있을 텐데, 수능 전에 세종대학교 면접 준비를 과연 해야 하나 말아야 하나, 이런 고민을 하는 경우들이 많은데, 사실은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모의고사 성적과 실제 수능 간의 격차가 크다는 점을 꼭 고려하실 필요가 있어요. 사실상 거의 모든 분들이 세종대학교를 정시에 간다라고 하는 게 쉽지 않기 때문에 수시에 만약에 합격을 했다면 수시에 집중을 하는 게 좋다라고 꼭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세종대학교의 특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세종대학교의 창의인재 전형은 말씀드렸던 것처럼 1단계 합격자 발표가 11월 7일이죠. 바로 이제 오늘 합격자 발표가 났고, 대신 1단계 배수가 적어요. 3배수. 그 다음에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없습니다. 결국 1단계 배수가 적다는 얘기는 서류평가의 중요성이 크다, 또 서류 중에서도 내신 성적의 반영 비율이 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1단계를 통과했다면 그만큼 합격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진 거죠. 하지만 1단계를 통과하고 그 3배수, 3명 중에서 1명 또는 3명 중에서 2명 정도가 합격할 수 있는 권이기 때문에 조금만 더 열심히 준비하시게 되어진다면 우리가 수시에서 세종대학교를 합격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면접의 반영 비율은 40%이기 때문에 표면적으로 드러나는 반영의 비율은 꽤나 높은 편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자, 인문이나 자연계열은 11월 16일 날 면접을 보니까 수능시험 보고 난 다음에 14일, 15일 이틀 정도 준비할 수 있는 시간 여유가 있지만 15일 날 창의인재 소프트, 디자인 이노베이션이나 만화 애니메이션은 15일 날 면접을 보기 때문에 사실상 수능 이후의 준비 기간이 14일 하루 정도밖에 없죠. 그렇기 때문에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가 지금 생각할 때는 수능에서 고득점을 맞아서 세종대 이상의 대학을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만약에 우리가 1차 합격한 세종대학교의 면접을 부실하게 하고, 그 다음에 수능이 생각보다 점수가 잘 안 나오거나 또 수능이 너무나 어려워지거나 또는 내가 시험을 잘 받긴 했지만 내 점수대에 많은 학생들이 누적이 되어진다면 세종대학교 정시 지원도 어려워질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일은 생각하지 말고 일단 1단계를 합격했다면 세종대학교 면접을 충실하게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세종대학교 면접은 다수의 면접위원회 지원자 1인에 대해서 면접을 진행하게 되고, 면접 시간은 약 9분 내외이고요.
제출 서류에 대한 진위 확인 및 전공적합성, 발전 가능성, 의사소통 및 인성에 대한 평가를 하게 되고, 단 창의 소프트 학부, 디자인 이노베이션이나 만화 애니메이션 같은 경우는 제시문 기반의 면접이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면접의 유형의 차이가 있고요. 면접의 방법을 보면 일반학과 같은 경우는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학교생활 기록부 기반의 면접이에요. 학생부 기반의 면접이 쉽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지만 결코 쉽지 않다. 왜냐하면 학생부의 범위가 넓거든요. 자율이나 진로활동, 동아리 활동, 세부 능력 및 특기사항 또는 교과 발달사항 등 범위가 너무나 넓고, 더군다나 현재 우리가 고등학교 3학년이거나 재수생들이라고 한다면 고등학교 1학년, 2학년에 기재되어져 있는 내용에 대해서 벌써 기억이 가물가물하거나 같이 여러 명이 했기 때문에 실제 내가 그 내용에 대해서 주도적으로 모르는 경우들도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특히 전공과 관련이 돼서 깊이 있는 질문이 나온다는 점을 꼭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자, 제시문 기반의 면접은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세종대학교의 창의인재 전형에서 디자인 이노베이션이나 만화 애니메이션 같은 경우 제시문 기반의 면접을 보도록 합니다. 면접 대기 장소에서 그 다음에 면접 장소로 이동을 하고 나면 면접 준비 시간이 약 40분 정도 주어지게 되고, 면접 장소에서 면접 약 9분 내외의 면접을 진행하게 돼요. 발표는 3에서 5분 정도 하고 난 다음에 질의응답을 진행하는 면접이기 때문에 특히 디자인 이노베이션이나 만화 애니메이션은 면접의 비중이 훨씬 더 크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면접에 대한 준비는 전공 적합성 관련 발표 자료 약 작성에 40분 정도 걸리고, 그 작성은 본교에서 제공하는 양식의 연필을 이용하여 작성하는 형태로가 되고요. 발표 주제는 면접 당일날 제시하도록 합니다. 자, 면접에서 우리가 이제 경쟁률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올해 경쟁률을 보면 전체적으로 3배수라는 점을 생각을 해보면 경쟁률이 상당히 높죠. 결국 1단계 통과 여부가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이렇게 어렵게 1단계를 통과하셨기 때문에 면접 준비 좀 철저하게 하셔야 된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최종적 경쟁률은 14.79 정도의 경쟁률이니까 1단계 3배수 하면 3, 6, 18. 다시 말하면 약 5대1 정도의 경쟁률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다른 대학들보다 서류평가의 중요성을 크게 두는 게 세종대학교의 특징이에요. 세종대학교의 면접은 자기추천 전형 아니고요. 창의인재 전형에 해당되고 면접일자가 15일과 16일의 면접일이기 때문에 사실상 그룹 수업은 진행하기가 어렵습니다. 세종대학교 창의인재 전형의 면접은 1대1 맞춤형 수업을 진행하고 학원에 직접 오셔서 1대1 수업을 진행하거나 학원에 직접 방문하시기가 어려우면 화상 줌을 이용해서 수업을 진행하도록 합니다. 세종대학교 1단계 합격하셨다면 하이퍼리뷰로 전화 주시면 어떻게 면접 준비할지 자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고, 특히 혹시라도 만약에 수능 이후에 면접을 진행하기 원한다 이런 분들은 수능 이후에 면접 일정이 거의 다 잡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빨리 연락 주지 않으면 진행하기 어렵습니다. 여기까지 하이퍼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